반갑습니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이번 영상은 침묵고트 말자합니다. 룬과 아이템은 화면 참고해주시고요. 설명하는 동안만 떠들어 볼게요. 지금 보시는 건 템트리 통계인데요. 저는 맨 아래로 가보겠습니다. 말자하는 인식이 좀 뻔해서 노잼 캐릭터거든요. 이거 1인분을 원하시는 초보용 미세 팁을 한번 올려볼게요. 유성이 좀 쓸만하거든요. 마법룬을 이용하기 위함도 있고 이렇게 유성 한번 터지고요. 도트딜만 묻혀줘도 후반에 유성이 두 번 들어갑니다. 이렇게 생각보다 빠르게 쿨이 돌아요. 수확이 딜은 맛있는데 만화 관리가 좀 힘드시면 유성 들어보는 거 괜찮다고 봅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이 스킬은 처치 시 만화 회복이 있고요. 이 적중 후 Q나 R을 맞추면 지속시간이 초기화됩니다. 그래서 E를 맞추고 Q나 R을 쓰는 게 효율이 좋습니다. 뭐 저도 막 쓰긴 하는데 이렇게 보시면 도트댐이 끝나기 직전에 Q를 맞추면 지속시간 초기화되고요. 이게 또 초기화 되기 전에 R로 지속시간 초기화가 또 가능합니다. 그래서 EQWR, QWER 등의 딜 콤보가 있는데 말자 장인 될 거 아니면 저희는 필요 없습니다. 얘가 노잼 이미지가 있어서 그렇지 침묵업계 최고봉이거든요. 싸움 기여도가 정말 좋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좋죠. 침묵만 효율적으로 깔아주면 1인분 날먹이 가능합니다. 근데 이 친구도 은근히 만화먹는 하마거든요. 초반에는 무리하지 않으면서 지금처럼 미니언의 이 스킬로 마나 수급이 중요합니다. 이 정도만 알면 피해 안 주는 선에서 1인분 날먹 질겜이 가능합니다. 자, 그러면 게임 가보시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마무리. 마음껏 즐겨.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마지막에 보기 흉한 모습을 보였네요. 코르키 펜타도 물 건너 갔고요. 역시 정이 넘치는 칼바람. 얘가 칼바람에서 참 좋은데 이상하게 손이 잘 안 가요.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그래도 이거 올해 판수인데요. 좋은 챔프인 거 맞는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도 뭐 주절주절 됐는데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칼바람 좋아하시는 분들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